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디스라이트 PVP 필수 캐릭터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무과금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오늘 말씀드릴 이 PVP 아레나 관련된 부분은 4성 영웅으로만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5성은 당장에 구하기도 쉽지 않고 키우기도 빡세기 때문에 그래서 4성으로 중심으로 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첫 번째부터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이야기하기 전에 요거 아레나 이제 포인트 꼭 해야 되는 이유는 이제 보상이 되게 찰져요. 여러 가지를 줍니다. 이런 뭐 호르몬 전설이라든지 뽑기권이라는 이런 걸 주기 때문에 그래서 반드시 꾸준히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 해주시는 게 좋은데, 그럼 어떤 이제 에스퍼로 구성해서 하면 좋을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아네스트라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 상당히 좀 좋습니다. PVP 한쪽으로만 보면 정말로 좋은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군 전체에게 가속도 부여를 하고 이게 판도라의 상자를 부여하거든요. 그래서 이 판도라 상자가 행동 일정 비율만큼 생명력이 차감이 돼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제 상대방의 이제 체력을 이제 차감시킬 수가 있고, 거기에다가 이제 가속 효과를 부여를 하잖아요. 아군한테 이제 가속 효과를 부여해가지고 더 빠르게 이제 공격할 수 있게 만들면서 상대방은 또 감속 효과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되게 좋은 거예요. 그리고 보면은 보스에게는 무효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보스한테 사용하는 캐릭터가 아니고 PVP에서 요런 이제 효과로 인해 가지고 상대방을 이제 피도 차감시키면서 상대방을 행동 못하게 하면서 우리는 더 빠르게 이제 행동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그런 이제 캐릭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판도라는 얻기는 힘들어요. 아네스트라 자체 이 속성 보시면 <laughs> 아시겠지만 이게 뽑기에서 나오기가 좀 쉽지 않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얻기는 쉽지 않지만 얻게 되면은 그만큼 효율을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에스퍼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메리리스입니다. 얘도 상당히 찰진 효율을 가지고 있어요. 우선 이제 버퍼로서 보이시는 것처럼 방어력 상승 및 치명타 저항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PVP에서 오랫동안 이제 생존해주는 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상대방이 뭐 PVP 막 치명타 막 터지고 막 데미지 확확 들어오면 되게 아플 수밖에 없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치료 효과도 있고, 그러니까 아군 회복 효과도 있는데 거기에 뿐만 아니라 방어력 상승도 무려 60%나 시키고 치명타 받을 확률도 30% 감소를 시키기 때문에 얘만 있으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이제 PVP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메리리스 얻으셨다면은, 물론 얘는 단순히 그냥 뭐 PVP에서만 사용할 게 아니고 스킬 효율 자체가 좋기 때문에 다른 뭐 컨텐츠에서도 충분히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뭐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해주셔도 무방합니다. 아무튼간에 얘도 PVP에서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야기해드렸고요. 그리고 달리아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얘는 PVP에서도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어요.
버프가 이제 치명타 확률 상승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아프게 데미지를 줄 수가 있는 거고, 거기에 AP 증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킬을 더 빨리 굴릴 수 있게끔 도와주면서도 이제 한 명 타겟팅 해가지고 나름 이제 얼려가지고 이제 상태 이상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debuffer로서도 좋지만 우리한테 아군한테도 상당히 좀 좋은 효과를 주기 때문에 그래서 얘도 반드시 이제 사용하시면 되게 좋습니다. 버퍼로서 되게 좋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달리아도 이제 PVP 좋기 때문에 이야기해드리게 되었고요. 그리고 프리츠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당연히 PVP에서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얘는 이제 기절 효과를 가지고 있죠. 그 적 전체한테 이제 데미지를 주면서 이제 기절을 이제 주기 때문에 50% 확률이긴 하지만 요거를 이제 확률 60%까지 끌어올릴 수가 있고, 5레벨 되면은 쿨 타임 1턴 감소도 가지게 되기 때문에 얘로 이제 <laughs> PVP에서 사용하시게 되면 상대방 계속 이제 기절 걸면서 압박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이제 캐릭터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클로에도 제가 이제 예전에 4성 이제 그 추천 에스퍼로 말씀을 드렸는데 얘가 PVP에서 좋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버프 차단을 가지고 있거든요. 상대방이 버프가 없을 경우에는 2턴간 버프를 차단시킵니다. 근데 이게 PVP에서는 막 자기네들 이제 아군들한테 되게 많은 버프들을 계속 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이제 차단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이점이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버프 차단을 시키고 우리는 일방적으로 데미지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클로에도 이제 PVP로 상당히 좋은 캐릭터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꼭 PVP가 아니더라도 뭐 스테이지 진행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버프 차단은 되게 좋은 이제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루두루 좀 사용할 수가 있어서 클로에도 이제 얻으시면은 키워주시게 되면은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PVP에서도 좋은 효율을 발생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PVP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좋은 4성 에스퍼 관련된 이야기 해드렸는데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